好久不见了. 오늘은 교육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오늘의 문제. 你们国家家庭支出中教育费支出恰当吗？你们国家 당신의 나라, 당신들의 나라 家庭支出中 가정 지출 중 家庭支出中教育费支出 교육비 지출 恰当吗? 적절한가? 恰当 적절하다. 자, 이런 무게감 있는 문제. 무게감 있는 문제들은 일단 원인 먼저 좀 설명하고 그 다음에 뭘 초래한다 설명하고 뭘 초래한다 말하고 이런 문제는 다 저출산 초래한다 하면 돼. 저출산 초래하고 마지막에 정부한테 넘겨. 이게 가장 이상적인 답이야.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문제는 아니잖아. 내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마지막에 정부한테 넘겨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한 5문제는 답할 수 있을 거야. 이 답으로 한 5문제는 답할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러면 풀어볼게. 不恰当, 적절하지 않아. 자, 이제 3过 기억하기. 3过. 자, 어떤 3过? 过热, 과열. 过热, 과열. 두 번째, 过多, 과다. 过多, 과다. 세 번째, 过重, 과중. 过重, 과중. 그러면 어떤 과열, 과다, 과중인지 볼게. 我认为我国 내 나라. 질문에서는 你们国家 하지만 대답은 我国라고 해야 돼. 我们国家 하지 않아. 我国,我认为我国. 자, 过热，教育竞争过热, 교육 경쟁 과열. 教育竞争过热, 교육 경쟁 과열. 두 번째, 教育支出过多, 교육 지출 과다. 세 번째, 父母负担过重, 부모 부담 과중. 父母负担过重. 이렇게 세 개. 자, 한 번 더. 我认为我国教育竞争过热. 두 번째, 教育支出过多. 세 번째, 父母负担过重. 그래서 这会导致 이것은 초래할 것이다. 这会导致会할 것이다. 导致 초래하다. 这会导致 무엇을? 出生率下降. 출생률 직역하자면 하강. 즉 출생률 감소.
出生率下降. 그러니까 저출산을 초래한다는 거지. 出生率下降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我觉得政府应该, 내 생각은 정부가 政府应该 어떻게 해야 될까? 加强公共教育. 요거는 그냥 그렇게 말하는 거야. 요 답으로, 요 밑에 거로 많은 문제를 대답할 수 있어. 자, 我认为政府应该加强 강화한다. 公共教育 공공교육을 강화하고 减少 줄인다. 私教育 사교육, 사교육을 줄여야 한다. 아, 또 사교육을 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찔리네요. 아, 찔려요. 어쩔 수 TSC는 TSC다. 시험은 시험이다. 자, 그러면 정리할게. 문제. 你们国家家庭支出中教育费支出恰当吗？不恰当。我认为我国教育竞争过热，教育费支出过多，父母负担过重，这会导致出生率下降。我觉得政府应该加强公共教育，减少私教育。끝! 다음에도 더 빽심하게, 더 퍼펙트하게 돌아올게. 안녕.